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언약서의 결론적인 말씀. 요절은 이십삼 장 십사 절. 너는 매년 삼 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이십삼 장은 언약서의 결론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 장에서 언약서를 낭독하여 들려주고 언약을 세우게 됩니다. 언약서의 결론적인 말씀은 삼 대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으로 귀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시작된 언약서를 삼 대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으로 결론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고 있는가? 삼 대 절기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구속사역을 요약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 대 절기는 다름 아닌 주님의 죽으심 부활절과 부활 오순절과 재림 초막절과 결부되어 있는 것입니다. 언약서의 결론을 삼 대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으로 끝마치신 하나님은 부수적으로 내가 내 사자를 너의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하십니다. 이십 절. 예비한 곳이 가나안 땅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셨는가? 바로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땅으로 예비해 놓으신 곳인, 예비해 놓으신 곳인 것입니다. 그곳에 임마누엘 하셔서 그림자로 보여주셨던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을 실제로 성취하여 주실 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 장의 주제가 언약서의 결론적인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구 절 재판에 관한 율례, 둘째 단원 십 절에서 십구 절 안식일 안식년 삼 대 절기, 셋째 단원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사자를 앞서 보내리라. 첫째 단원 일 절에서 구 절 재판에 관한 율례. 너는 허망한 풍설을 전파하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모함, 모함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정당한 증거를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편벽되이 두어하지 말지니라. 일 절에서 삼 절. 첫째 단원은 재판과 결부된 율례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장을 나눌 때 이십이 장에 편입시켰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정신 곧 공평 육 절과 자비심 사 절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허망한 풍설을 전파하지 말며 일 절. 두 번, 두 번째, 악인과 연합하여 모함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세 번째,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이 절. 다수를 따라 부정당한 증거를 하지 말며. 다섯 번째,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편벽되이 두어하지 말지니라. 삼 절은 의 말씀 등은 공평과 관련이 됩니다. 첫 번째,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만나거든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사 절. 두 번째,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를 도와 그 짐을 불이울지니라는 말씀 등은 자비와 관련이 있습니다. 재판의 첫째 덕목은 공평 육 절입니다만 또 하나의 중요한 덕목은 사랑입니다. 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구속사역도 공의와 사랑으로 이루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중요한 것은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일입니다. 주님께서 대신 정죄를 당하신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단원 십 절에서 십구 절 안식일, 안식년, 삼 대 절기. 너는 육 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제칠 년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너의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육 일 동안에 너의 일을 하고 제칠 일에는 쉬라. 너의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너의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십 절에서 십이 절. 본 단원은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시작된 언약서의 결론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육 년 농사짓고 일 년 땅을 쉬게 하고 육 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라고 명하십니다. 너의 계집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정신은 안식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중에는 농사법이나 노동법을 교훈하려는 것이 전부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의 목적이 영적 출애굽을 전망하고 있음이 분명하다면 안식년과 안식일의 규례를 통해서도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안식을 주기 위하여 오실 그리스도를 대망케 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 점이 이어지는 삼 대 절기를 통해서 더욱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삼 대 절기. 너는 매년 삼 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십사 절 하십니다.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삼 대 절기는 무교절 십오 절과 맥추절 십육 절 상반절과 수장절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이에 대한 상론이 레위기 이십삼 장에 있습니다.
무교절과 유월절은 둘이면서 하나입니다. 정월 십사일 저녁은 유월절의 밤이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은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이란 유월절의 밤이 있음으로만이 의미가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죄를 상징하는 누룩을 제하라 하시는 무교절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맥추절을 초실절, 칠칠절, 오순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초실절 삼십사 장 이십이 절이라고 하는 것은 첫 열매를 드리기 때문이요. 칠칠절이라 하는 것은 첫 열매를 드린 때부터 일곱 안식일, 칠 곱하기 칠을 지난 다음 날, 즉 오십 일 되는 날에 지키기 때문입니다. 이십삼 장 십육 절. 그래서 오순절이라 하는 것입니다. 초실절과 오순절의 의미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첫 열매가 된 때부터 오십 일이 되는 날, 즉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실 것에 대한 예표였던 것입니다. 삼 대 절기 중 마지막 절기인 수장절이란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수장한 후에 칠 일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아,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 말씀하신 대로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이는 출애굽 당시 광야에서 초막에 거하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이에 대한 구속사적 의미는 나그네와 행인 같은 성도들이 이 세상을 초막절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평생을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한 것처럼 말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 그러므로 성경은 초막절의 끝날을 곧 큰 날, 요한복음 칠 장 이 절 삼십칠 절이라고 말씀합니다. 초막절의 끝 날이 어찌하여 큰 날이라 하는가? 초막에 거하던 광야 생활을 청산하고 드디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영적 의미는 바라고 고대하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심으로 성취가 될 마지막 절기인 것입니다. 삼 대 절기 순서를 유념해야만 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 되었기에 누룩 없는 떡을 먹어야 하는 무교절을 지키는 것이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첫 열매가 되셨기에 오순절이 있게 된 것이요, 오순절에 강림하신 성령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같이 광야를 인도하여 주셨기에 초막절의 끝날 곧 큰 날을 맞이할 수가 있게 되는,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 대 절기의 근간은 유월절인 것입니다. 유월절이 있었기에 무교절도 오순절도 초막절도 가능하게 됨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애굽에서 구출되지 못하였다면 광야를 통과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언약서의 본문이요. 이십 절에서 삼십 절은 부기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삼 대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으로 언약서의 결론을 맺으신 셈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이는 삼 대 절기를 지킴으로 그리스도를 대망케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셋째 단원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사자를 앞서 보내리라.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이십 절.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언약 백성들에게 주시는 보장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사자를 너의 앞서 보내. 두 번째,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세 번째, 내가 예비, 곧 가나안이죠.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하십니다. 이십 절. 그렇다면 너희 앞서 보내주시겠다는 이 사자가 누구란 말인가? 하나님의 사자에 대한 언급은 창세기에서도 여러 번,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오 절 등 언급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도 이스라엘 진 앞에 행하던 하나님의 사자가 옮겨 그 뒤로 행하매 십사 장 십구 절 하고 이미 출애굽의 대열을 선두에서 인도하고 있었음을 말씀한 바입니다. 이는 구약에 나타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출애굽 당시 그리스도께서 저들과 함께 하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그리스도께서 행렬의 선두에서 인도하셨음이 그 대형을 통해서도 나타냅니다. 시내산을 출발할 때 에, 수두로서, 수두로는 예, 앞장서는 자죠. 그리스도가 나실 유다 자손 진기가 진행했던 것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사 절. 이는 하나님의 명에 의해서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자의 목소리를 청종하기만 예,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하면 보호 이십 절과 승리 이십칠 절과 축복 이십오 절과 번영 삼십 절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이것이 언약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보장입니다.